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저랑 같이 볼 게 이 다시 자, 내용 일치 및 추론이에요. 저번에 이 다시 일에서는 우리 main idea 잡는 걸 저랑 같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글 전체에 대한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포커스 맞춰가지고 공부를 같이 했잖아요. 자, 여기서는요, 내용 일치 및 추론에서 포커스 맞춰서 공부해야 될 거는 바로 말 그대로 내용 일치이기 때문에 글에 대한 세부 사항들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 즉 정확하게 독해하는 거에 포커스 맞춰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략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다른 전략이 아니라 이건 뭐라고요? 네, 정확하게 읽는 거를 이번 통해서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먼저 되게 어려운 단어가 나오네. 이거 뭐지? 하지 마시고 사람 이름이죠. 자, 이 사람은요, has a simple approach입니다. 아주 단순한 접근을 한다. 목적어가 되는 거죠. 어디에 하고 전치사, 전명구가 나오는 거죠. Navigating the increasing 이렇게 나옵니다. Navigate 하면 여러분들 자동차 내비게이션 알잖아요. 길을 찾아주는 기계가 내비게이션인데 navigate 마찬가지로 길을 찾다라는 뜻이죠. 자, 어디에 길을 찾는 그런 접근을 하냐면요. 점점 더 막히는 마라톤 코스예요. 그래서 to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to 전명구로 한 번에 읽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점점 길이 막히는데 사람 때문에 못 나가니까 어디로 가야지 앞으로 나갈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길을 찾기에서 단순한 접근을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뭐지? 단순하게 길을 찾는 방법이 뭘까? 바로 이겁니다. I just pray. 그냥 기도를 한대. 어, 그러면 이거 왜 실질적인 해결책인가요? 아니죠. 그냥 기도를 할 뿐이다. 사실 방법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가 말했다 라고 나오죠. 그리고 and hope not. 그래서 두 번째 동사죠. I just pray 하고 자, 얘는 중간에 삽입된 겁니다. 컴마 컴마 삽입으로 그가 말하기를 하고선 따옴표 인용된 게 이어지는 거죠. 처음에 나는 그냥 pray 할 뿐이에요. 기도만 할 뿐이에요. 그리고 hope 바랄 뿐이죠. 이렇게 나갑니다. 두 번째 동사. Not to get mowed down이에요. 밀려서 떠밀려 넘어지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정확한 읽기에서 자, 여기 hope의 목적어로 한 번에 읽어주시면 되는 거죠. 왜요? hope의 목적어가 to부정사를 취한다. 이런 거 배웠잖아요. 그죠? 독해에서 그걸 이용해서 정확한 독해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부정어도 to부정사의, 즉 준동사의 부정은 준동사 바로 앞에 붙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not to get mowed down 한 번에 읽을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떠밀려 넘어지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Such is the experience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한 것이 such가 주어고 experience이다, 경험이다 라는 이형식 문장. 누구에게 있어서의 경험이냐? 많은 참가자들, 어디에 참가자들? 스포츠 glamour races입니다. 자, 멋진 그러한 스포츠 레이스에 참가하는 참가자들이에요. 여러분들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할 때 동사를 participate라는 말 쓰는 거 아시잖아요. 동사로 썼을 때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할 때는 전치사 뭘 쓰죠? 그렇죠. participate in을 쓰죠. 마찬가지예요. participate는 동사에서 나온 명사, participant, 참가자라는 명사지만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할 때는 명사로 바뀌었어도 같은 전치사를 취합니다. <clears throat> Like 뭐처럼 the marathons in New York and London이에요. 자, 뉴욕, 런던 마라톤이죠. 뉴욕 마라톤, 런던 마라톤. 그와 같은 그러한 멋진 레이스에 참가하는 참가자들에게 공통적인 경험이다라는 얘기죠. Bursting with runners입니다. 자, bursting 하면 ing니까 분사입니다. 이렇게 완전한 문장 앞에 분사로 시작되는 걸 우리 뭐라고 부르죠? 분사 구문이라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정확한 독해를 하면 어떻게 돼요? 부사절로 해석을 해주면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러너들로, 주자들로 넘쳐나서 그 레이스들은, 마라톤들은 보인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부사절로 해석을 하라는 구선 제가 뭐라고 읽었습니까? 넘쳐나서 이렇게 했죠. because나 as로 해석을 한 겁니다. 넘쳐나기 때문에, 넘쳐나서 그러한 경주들은, 마라톤들은 보입니다. appear는 이형식 동사라고 여러분들 해석하면은 뭐뭐처럼 보이다 이렇게 하라 그랬죠. to부정사가 보어로 씁니다. to be 어디 어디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이거 보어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Their saturation point죠. 포화점에 머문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이형식 문장. 이제는 더 이상 사람이 참가할 수가 없어. 포화점에 이르렀어. 사람이 많다는 얘기죠. With several fields hosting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with라는 전치사, 그 다음에 several fields라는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명사를 수식해주는 분사 또는 수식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 구조를 우리 여러분 또 문법에서 뭐라고 배우냐면은 부대 상황 이렇게 배웁니다. 근데 부대 상황이라는 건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분사 구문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with 명사 분사를요, 그냥 얘를 접속사로 해석을 하시고 보통 접속사 중에서도 뭐뭐 하면서, 되면서 그렇게 while이라고 보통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물론 while 말고 다른 접속사로 해석 가능해요. 뭐 because나 as나 if도 가능하지만 많은 경우 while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있는 명사는 그냥 주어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명사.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분사를 서술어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서술어로. 자, 분사를 서술어로 만드는 법은 비동사를 앞으로 붙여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은 부대 상황 해석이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부대 상황은 분사구문처럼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독해를 하는 과정에서도 여러 번 나올 테니까 그때마다 제가 요거를 가지고선 독해를 할 테니까 여러분 지금 잘 봐뒀다가 그때 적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with several fields hosting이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While 여러 개의 field니까 <clears throat> 런던이나 뉴욕 같은 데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 마라톤들이 hosting, 경기를 주최하는 거죠. 런던이나 뉴욕 같은 데가 hosting을 하면서 라는 뜻이죠. 자, 누구를 hosting하니? More than 삼만 오천 명 이상의 그런 경주 참가자들이죠. Competitors 하면 compete하는 사람들, 경쟁자들이라는 뜻인데 내용상 뭐랑 똑같아요? 앞에 나왔던 participants하고 똑같은 말이죠. 참가자들이에요. 또는 runner 같은 말이죠. 여기서는 삼만 오천 명 이상의 그런 러너들을 그 포함하면서, 즉 이런 행사에 데리고 오면서 참가시키면서라는 while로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어, 그러면 삼만 오천 명 이상이 참가하는 경기니까 얼마나 사람 많겠어. 그러니까 당연히 앞으로 뛰어나가지도 못하고 막 밀려 떠밀려 넘어지지 않을까 막 걱정하고 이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정확한 이렇게 해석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가지고선 그 다음에 이제 내용 일치 문제를 푸는 건데, 마라톤 대회의 문제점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앞에서 문제점이 좀 뭐라 그랬습니까? 일단 글의 종류는 이건 뭐 같아요? 그렇죠. 기사글이죠. 기사글은 뭐예요? 어떤 이벤트를 다루고 있는데 여기서 다루고 있는 이벤트가 바로 뭐냐면은 마라톤 대회의 문제점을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그 마라톤 대회의 문제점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뭐죠? 사람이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참가자가 너무 많다라는 그런 걸 다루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뭐 인터뷰를 하고 있잖아요. 이 사람 인터뷰를 해가지고 어? 이 사람은 아, 난 그냥 딴 거 없습니다. 그냥 뭐 저 그냥 바라기만 기도만 할 뿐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방법이 없다라는 포화점에 이런 얘기를 내용을 다루고 있죠. 그래가지고 포화점에 이렇다는 내용이 바로 이렇게 explosion in the number of participants, 바로 요게 되는 거죠. 문제점이라는 것은요. The number of 하면 뭐뭐의 숫자란 뜻입니다. 즉 참가자들의 숫자에 있어서의 폭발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폭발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이 다시 일에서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중심 내용, main idea 찾기 연습 참 많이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첫 지문이니까 한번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이 글이 이렇게 쫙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도 이 글 전체에 대해서 가장 중심 내용, 즉 마라톤 대회의 문제점은 인구 사람이 너무 많은 것이다. 요거를 나타내는 문장을 좀 찾아라. 그럼 어디를 찾으면 되겠어요? 어디를 찾으면 되겠어요? 바로 요 부분을 찾으면 되겠죠. Those races appear to be at their saturation point. 바로 요 문장을 잡아주시면 바로 main idea, key sentence가 되겠어요. 그래서 요러한 이벤트를 가지고 쓴 기사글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